이번 영상에서는 구십 년대의 인기를 끌었던 다마고치의 매력을 리뷰합니다. 추억의 게임, 다마고치의 모든 것을 간단히 알아볼게요. 오 위입니다. 반다이 아마존 다마고치 오리지널 셀레브레이션 와이 쓰리 케이 에디션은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. 가격은 사만 팔천삼백 원이니 링크를 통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사 위 반다이 다마고치썸 메르헨 Ver 핑크 컬러의 한국어 장난감 게임기로 다양한 기능과 매직 요소로 재미를 더합니다. 어린이 및 성인 모두에게 추천하며 소중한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. 삼 위입니다. 다마고치 키링은 귀엽고 저렴한 가격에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. 다양한 디자인으로 소중한 아이템이 될 거예요. 꼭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다마고치 아가일 하트 게임기는 귀여움과 재미를 담고 있어요. 성인이 되어도 여전히 즐길 수 있는 아이템이랍니다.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다마고치 오리지널 플라워 퍼퓸 게임기는 어린 시절의 추억을 떠올리게 해주는 즐거운 아이템입니다. 소리 조절과 게임 방법만 익히면 간편하게 아이와 함께 즐길 수 있어요.